유치원 안 가고 싶어?
어.
왜?
유치원 갈까? 응.
잘 잤습니까? <laughs> 응. 오빠 비켜줘. 어때?
최고야. 우리 아저씨처럼 최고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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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나는 도장?
응, 도장해보자.
하나.
와, 내가 엄마 노란색이랑 섞었어.
진짜? 우와. 살짝 찍어도 될걸? 오!
노란색이랑 섞었다 이거.
오!
우와.
우와!
와, 엄마 괜찮아 생겼어. 동그라미는.
What is it?
에, 어, 나야. 레, 어, 나야. Monkey.
Panda.
와, 레드. 수도 있나 봐.
오, 잘하네.
나 잘하지?
응.
예, 네, 깜짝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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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지, 펜지, 콩, 펜.